커피랑 설탕이랑 섞인 딱 물이 있거든요. 자, 그러면 어차피 시간이 됐고 실시간으로 찍으면 이따가 녹화된 거를 올릴 수 있으니까 커피를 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못 본 친구들은 나중에 영상으로 볼 수 있도록 하세요. 자, 커피를 제가 되게 좋아해가지고 집에서 커피 기계를 사놓고 내리는데 커피는 갈아놨어요. 갈아놨고, 어휴, 큰일 날 뻔했다. 커피 다 쏟을 뻔했어. 커피 가루 다 쏟을 뻔했어. <laughs> 아무튼 커피를 다 가져왔고요. 이제 물을 좀 내려서 기계를 조금 씻어 놓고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지금 불을 여기다 불을 켜놨어요. 불을 켜놓으면 이제 뜨거워지는데 물을 새로 붓기 전에 좀 혹시 더러운 찌꺼기들이 있을 수 있으니까 좀 빼겠습니다. 이제 이 도구 안에 커피 가루를 넣어서 눌러서 이제 하는데, 저는 이제 템퍼라고 해가지고, 근데 이런 템퍼를 보통 많이 쓰는데 이거는 고르게 눌러지지가 않아가지고 이런 템퍼를 써요. 이건 이제 돌리면서 이렇게 평탄하게 만들어주는 템퍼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넣어서 이렇게 돌려주면 커피가 평탄하게 그렇게 되는 그런 도구입니다. 이제 커피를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커피는 정확하게 16g을 넣어야 돼요. 그래서 이 컵에다가 해서 저울에 올려가지고 정확히 재야 됩니다. 자, 껴져라. 아, 한 손으로 안 된다. 껴져라. 껴져라. <laughs> 자, 이렇게 끼우고요. 이 정도 대각선이 됐으면 됐고, 이제 여기다가 어디였지? 여기다. 이거 뭐라 그러지? 이걸 뭐라 그러지? 샷잔을 놓고 내리면 돼요. 이제 여기를 가까이 잡아주세요. 이제 커피가, 저는 이게 좋은 거예요. 이걸 커피를 딱 커피가 진하게 나오는 그 순간이 너무 좋거든요. 자, 이제 나옵니다. 대략 30초, 25초에서 30초 정도. 아, 흘러오면 안 돼. 진하게 나올 때가 너무 좋더라고요. 샷잔 한가득 내려주면 됩니다. 가득 차기 전에 한번 눌러주고 멈추면 알아서 나와요. 그러면 제가 이제 얼음컵을 좀 가져올게요. 커피를 여기다 부을 거예요. 얼음에다가 섞습니다. 쭉 부어주면, 자, 이제 커피가 완성됐어요. 지금 요란하게 버리고, 이제 아까 제가 정확하게 32g을 갈아놨기 때문에 나머지는 약 16g이 될 거예요. 그냥 다 부으면 돼요. 여기다 다 얹고, 이 기계도 옆집에 저희 옆에 집에 바리스타가 사셔가지고 기계 추천받아서 당근에서 중고로 산 거예요. 싸게. 어느 날 밤에 갑자기 가가지고 사왔죠. 그분도 아기 엄마셨는데 싸게 팔아주셔가지고 잘 쓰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평탄화 작업을 해주고, 이번에 에스프레소 2잔 내릴 겁니다. 16g이면 에스프레소 조그맣게 2잔 나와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꽉 꽂아주고, 그 다음에 에스프레소 잔을 가져올게요. 제가 신혼여행 가서 피렌체 가서 사온 에스프레소 잔 2개를 잘 맞춰서 놔주면 이제 내립니다. 초록. 그지? 이제 완전 차기 전에 멈춰줘야 되는데, 이렇게 에스프레소 2잔과 커피를 내려봤습니다. 맛을 볼게요. 원래는 설탕을 넣고 먹어야 되는데 한번 그냥 먹어보겠습니다. 맛있는데? 맛있는데? 보통은 유럽 같은 데 여행을 나중에 가보면 알겠지만 에스프레소 한 잔 내리면 여기다가 각설탕 같은 거 2개 넣어야 되는데 저 하나만, 이런 설탕 같은 거 하나만. 백종원 아저씨가 항상 말하잖아요. 설탕 몸에 안 좋은 거 아니에요? 이러는데.
유연이가 맛있니요.
맛있어요. 엄청 맛있어요. 설탕을 이렇게 넣습니다. 가까이 잡아주세요. 오. 이렇게 설탕을 하나 다 넣어주고요. 이게 두 가지 버전이 있어요. 하나는 그냥 설탕을 붓고 가라앉았겠죠. 그대로 마시면 처음에는 쓰다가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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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다가 끝에 가면 설탕이 다 모여있어서 엄청 달게 먹을 수가 있고, 저는 이런 스타일이에요. 다 섞어요. 설탕 밑에 가라앉는 걸 다 섞어요. 이렇게. 그래서 처음부터 끝까지 균등하게 달게 마시는데, 사실은 좀 빨리 마셔야 맛있고, 보통 이제 이탈리아 사람들 이런 사람들은 에스프레소 아침에 한 잔 사가지고 설탕 쫙 넣어가지고 한 잔 쭉 마시고 그냥 출근하고 이런다고 하더라고요. 저도 한번 마셔보겠습니다. 맛있다. 한 입 마셔볼래?
굉장히 맛있어요. 진짜 맛있어요. 다음에 뭐 근데 초등부 친구들은 아직 어린이라서 커피를 내려줄 수는 없고, 자, 오늘 이제 이거 꼭 해달라고 애원을 해가지고 했는데 아직 못 들어온 친구들은 나중에 편집된 영상을 통해서 이 영상을 한번 보시고요. 나중에 또 실시간 할 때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제가 셀카로 또 받을게요. 맛있게 커피를 내려서 마셨습니다. 제가 뭐 바리스타는 아니라서 뭐 엄청 무슨 전문가적인 맛이 나는 건 아니지만 그냥 한 잔 이렇게 에스프레소 한 잔 마시면서 그냥 이렇게 아침이나 저녁에 이렇게 맛있게 먹기 딱 좋은 것 같아요. 자, 이제 그러면 2층으로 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커피를 저희가 2층에 살잖아요. 저희 부모님이 1층에 사시고 제가 부모님과 함께 2층에 살아요. 저번에 여기서 방송한 데가 여기예요. 자, 이렇게 커피를 들고 왔습니다. 너무 더워요. 근데 지금 에어컨을 제대로 안 틀어놔가지고 좀 잠깐 보여드리면 이렇게 생겼습니다. 풍경 너무 좋죠? 3명이요. 유연아 알려줘서 고마워. 선생님 커피 마시면 잠 못 자요. <laughs> 맞아. 잠 못 잘 때도 있어. 근데 나는 커피 마셔도 잠 잘 잔다. 아, 강도사님은 저렇게 커피 마시고 사는구나 하고 그냥 그렇게 재미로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친구들과 또 소통하려고 한 거니까 들어와 주셔서 감사하고요. 자, 오늘 여기서 방송 마무리하겠습니다. 안녕. 수요일날 점심에 12시에 봐요. 안녕.